자, 팔백사 번의 문제를 풀 때 요 부분이 좀 해석이 좀 어렵죠? 그래서 얘를 먼저 풀기 위해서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일단 우리가 예를 들어서 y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를 그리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게 되면 당연히 우리는 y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그래서 인수분해에서 x 플러스 이의 x 마이너스 일이니까 너가 요렇게 가는 그래프예요 라고 일단 생각을 하게 되고, 교점이 마이너스 이하고 일이어서 x축 아랫부분 꺾어 뭐 할 거야? 올려요. 그래서 어떤 모양이 나오니? 이렇게 꺾어 올려서 이러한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런 모양이 됩니다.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게 뭐예요? 그런데 우리는 얘를 이렇게 한번 해석하는 건 어떨까? 먼저 에프엑스라는 것을 x제곱 플러스 x라고 하고요. 뭐 이를 넣어보자. 그럼 에프 일이 뭐라는 얘기야? 어, 이가 되는 녀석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 교점을 잡을 때 우리는 얘를 영이라고 했잖아. 그쵸? 교점을 구하려고 하면. 근데 요 교점이 되는 것을 이항시켜서 볼게요. 그럼 x제곱 플러스 x는 이. 이거의 두 근이 지금 뭐였냐면은 마이너스 이하고 일이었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에프엑스라는 녀석과 y는 이의 교점의 x좌표가 얼마다? 마이너스 이하고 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 그쵸? 어, 그러면 너의 꺾이는 점의 좌표나, 그쵸? 어, 이렇게 봤을 때 너의 교점에서의 서로 뭐해? 같지? 그러면 이 얘기는 이제 어떻게 해석하는 거랑 동일하냐면, 자, y는, 아이고야, x축이 이렇게 있는 거야. x축이 이렇게 있고, 그럼 얘의 교점은 뭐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가는 그래프가 이렇게 있겠죠. 마이너스 일하고 영, 그치? 그럼 y는 이라는 녀석을 우리가 한번 그려보는 거야. y는 이. 얘는 y는 에프엑스 그래프. 그럼 이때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하고 뭐인 거냐면 일인 상황이잖아. 그러면 얘는, 얘는 여기에서 있다 y는 이보다 아래에 있는 녀석의 그래프를 꺾어 올려요. 꺾어 올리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가는 그래프가 만들어지잖아. 야야야야야, 이거 왜 이러냐. 다시 이렇게 가고, 야, 여기 왜까지 안 오냐. 잠깐만. 자, 좀 잘 그려보자. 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꺾어서 올라가는 그래프죠. 좀 잘 받아줘. 아랫부분을 꺾어 올린 거야. 어느 부분 꺾어 올렸다는 얘기냐면 이 부분이 꺾어져 올라가서 얘가 된 거죠. 좀 모양은 이상하지만. 그래서 그 다음에 얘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어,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해서 네가 된 거야. 이렇게 보는 거랑 동일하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올라가서, 아이고야 왜 이러냐. 그 다음에 평행 이동해서 이렇게 돼서, 아이고 여기까지 가냐. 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 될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요 녹색의 그래프가 너랑 동일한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 거잖아요. 결론은 뭐냐면 어, 너에서 x축과의 교점은 x축과의 교점은 x제곱 플러스 엑스 이, 너를 에프엑스라고 놓고 너를 에프 일이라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이 마이너스 이와 일이라는 것은 에프엑스와 에프 일이 뭐가 되는 점? 영. 즉 에프엑스는 에프 일이 돼서 y는 에프엑스라는 녀석과 y는 에프 일의 교점의 좌표가 좌표와 같다. 요거 해석하는 게 첫 번째 생각이에요. 그렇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렇게까지 해석했으니까 결과적으로 요거가 뭐가 되는 점, 영이 되는 점을 체크하는 게 문제의 포인트가 됩니다. 됐나요? 거기서 당연히 꺾일 거야. 이런 생각. 대신에 그래프는 x제곱 플러스 x의 그래프를 그려서, 그렇죠? x제곱 플러스 x의 그래프를 그리고 y는 이에서의 교점하고 똑같을 거야. 요거 해석하는 거죠. 그러면 전체를 해석하는 것보다 요 해석이 좀 굉장히 문제 풀이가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 두 번째는 이런 걸 좀 볼게요. 뭐를 볼 거냐면, 자, 우리가 이렇게 있는 어떤 와이는 에프엑스가 있대. 그러면 A에서의 미분 가능하잖아. 그쵸? 그럼 우리가 A에서 미분 가능할 때 이렇게 쓰자. 좌미분 계수는, 좌미분 계수는 F prime에 이렇게 없는 표현이지만 좌미분 계수다. 우미분 계수다. 그러면 F prime A의 플러스로. 그래서 좌미와 우미가 같아요를 F prime 이렇게 F prime 플러스 이렇게. 그럼 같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얘네들이 F A가 됩니다. 이렇게 보는 거랑 동일한 상황이죠. 그러면 자, 이렇게 볼게. 뭐로 할 거냐면, 자, y는 에프엑스라는 녀석이 이렇게 있는데 얘를 꺾어 올릴게요. 꺾어 올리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닐까? A에서. 그치? 그럼 요 식의 이름은 뭐가 되는 거야? Y는 마이너스 f x가 되고 얘는 그대로 에프엑스니까. 자, 여기서 이제 우미랑 좌미분계수를 구해볼게요. A에. 그래서 도함수를 그냥 바로 갑시다. 그럼 얘를 미분하면 y prime은 마이너스 f prime x. 그쵸? 얘는 그냥 y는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y prime은 뭐가 될 거야? f prime x다. 이 얘기죠. 그러면 좌미는 뭐가 될 거니? 좌미는 마이너스 f prime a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우미는 플러스죠. f prime a에 플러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미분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미분이라고 할 때는 마이너스 f prime a에 너와 누가 내가 다르기 때문에 미분 불가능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어 선생님 문제에서는 문제에 따라서는 자, 요렇게 꺾어 올렸는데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고 싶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마이너스의 f prime a 빼기 그 다음에 f prime a 플러스가 서로 지금 뭐 한 거야? 같은 거죠? 그럼 우리는 좌미와 우미가 같다고 할 때 너를 이렇게 써도 될 거 아니야. 에프에이라고 써보고 너를 에프에이다. 에프 prime A다. 그러니까 좌미분계수도 f prime A가 되고 우미분계수에서 f prime 되는 건데 얘네들이 서로 같으려고 하면 f prime A 너를 이항시키면 플러스 f prime A가 영이 되는 거죠. 그럼 f prime A가 뭐가 된다는 얘기랑 영이죠. 아, x는 a에서 꺾어 올렸을 때 미분 가능하려고 하면 f prime A가 뭐일 때만 되는 거야? 영일 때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죠. 대표적인 게 뭐냐면 우리가 이러한 이제 삼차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고 봐봐. 자, 여기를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한다면, 자, 여기에서 x는 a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뭐야? 영이잖아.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니까 f prime a가 당연히 영이 되겠죠. 그러면 얘를 꺾어 올리자고요. 꺾어 올리면은 이렇게 가서 이렇게 됐다가 얘는 그대로니까 이렇게 되잖아. 그럼 A에서는 당연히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니까 그래프가 부드럽게 연결이 돼서 미분 가능한 거죠. 맞죠? 됐니? 그러면 꺾어 올리는 점에서 꺾어 올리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라고 한다면 꺾어져 올라간 그래프에서도 접선의 기울기는 당연히 뭐일 거라는 얘기예요? 영입니다. 이 얘기죠. 여기서는 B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아니니까 꺾어 올리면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서로 달라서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미분 불가능이 됩니다. 요걸 얘기하는 거죠. 그럼 얘를 베이스로 하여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이 얘기가 돼요.
그러면 자, 너라는 그래프는 어떤 사차 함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또 우리가 또 베이스를 한번 또 깔아봐야 되죠. 자, 얘가 지금 몇 차 함수냐면 사차 함수야. 그러면 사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 녀석이 있다고 보자. y는 에프엑스. 그러면 요거는 자, 일단은 이 그래프의 그림은 어떻게 그리는 거랑 동일하냐면 에프엑스는 에프일이 같은 점, 영이 되는 점 찾아서 자, 너의 꺾이는 점은 y는 에프엑스와 y는 에프일의 교점과 서로 뭐 한 거야? 같죠? 그럼 이 y는 에프일이라는 녀석은 또 어떻게 우리가 해석이 돼야 되냐면 너는 일, 에프일을 지나는 x축에 뭐한 녀석이야? 평행한 직선입니다. 이게 해석이 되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미분 불가능이 한 점밖에 없다는 게 문제의 포인트잖아. 그쵸? 그러면 이 x는 a에서 자, 아니고 쏘리 에프일을 꺾어 올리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게 분명히 한 개 존재해야 돼. 이야기랑 동일한 거죠. 그럼 일단 얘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걷다고 보고 이때 x좌표를 그냥 대략적으로 일이라고 했다고 하면 얘가 y는 에프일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 너의 그래프의 개형은 꺾이는 점의 좌표는 얘보다 아래에 있는 녀석의 그래프를 꺾어 뭐 하라는 얘기야? 올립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는 자, 미분 불가능한 점이죠. 첨점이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평행이동하는 건 나중 이야기고. 그래서 미분 불가능한 거. 왜 그래요? 여기 일이라는 점이 되는 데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아니니까 꺾어 올리면 좌미와 우미가 무조건 달라서 첨점이 될 거야. 이 얘기죠. 선생님, 그럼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녀석이 있네요. 어, 그쵸? 여기가 있으니까 여기가 에이일이라고 얘기하고 얘가 y는 에프일이라고 한다면 얘는 굳이 꺾어 올릴 필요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에서 모두 다 미분 가능한 거야 되지. 전체에서 미분 모두 가능하니까 오직 한 점에서 미분 불가능하다는 조건에 만족하진 않아서 너는 일단 아웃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또 생각할 수 있는 모양은 이런 거 있죠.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게 몇 개 있는 그래프? 두 개 있는 그래프가 이렇게 좀 있죠. 그치? 그럼 얘 같은 경우에서도 x축의 평행한 직선, 여기 일일 때라서 y는 에프일이라고 얘를 꺾어 올려. 꺾어 올리면 이렇게 올라가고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첨점이 돼서 안 되죠. 그 이유는 뭐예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녀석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점에서. 그러면 어? 될 수 있는가 봤더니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니까 어 여기서 이제 꺾어 뭐 할 거야? 그래프를 올리죠. 올리면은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가는 형태가 되겠지. 그럼 여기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니까 어, 영으로 갔다가 다시 영으로 가니까 부드럽게 연결이 되고요. 여기서는 아이고야, 좌미와 우미가 되니까 첨점이 되니까 미분 불가능한 거예요. 어 그러면 이때는 미분 불가능한 점이 오직 하나가 되겠습니다가 명확하죠. 밑에 있을 때는요, 당연히 꺾고 올라가게 되니까 음, 얘는 안 된다. 두 개이니까. 그래서 조건에 만족하지가 않아요. 그럼 선생님, 이런 개형도 가능할까요? 그쵸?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형태는 두 가지 형태가 있으니까 자, 이거 다시 한번 가보자. 이렇게 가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됐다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가 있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점을 기준으로 해서 얘를 잡아버리면 얘도 꺾어 올라가니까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니까 우미도 영이고 좌미도 영이니까 부드럽게 연결이 될 거야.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한 점이 있겠네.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 그냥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체크해보면 선생님 요런 형태 같은 경우는요. 자, 미분 불가능한 점이 나올 수 있는 게 이렇게 되면은 얘보다 아래에 있는 녀석을 꺾어 올리면은 당연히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아니니까 미분인 게 두 개가 될 거고, 여기서는 쭉 이렇게 가보면 이 점에서 미분 불가능이 되겠죠. 꺾어 올렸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아니니까 좌미와 우미가 다를 거고, 이럴 때는요. 이럴 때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됩니다. 얘는 그냥 한 번 더 그려서 보게 된다면 꺾어 올리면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되고 아랫부분 꺾어 올리면 뭐 이렇게 될 타이니까 좌미와 우미가 모두 다 다르죠. 그래서 얘는 안 돼요. 그러니까 오로지 될 수 있는 형태는 너하고 너가 가능할 거야. 이걸 생각하는 게 문제의 포인트가 됩니다. 그렇다면 네가 될 거냐 네가 될 거냐를 해야 되는데, 자, 얘는 오직 A에서만 미분 불가능이니까 X는 A에서 무슨 좌표가 될 거라는 얘기냐면 꺾이는 점이 될 겁니다. 이 얘기가 될 거죠. 그렇죠? 그러려면 개형이 A가 이보다 커야 된대. 근데 여기는 일, 에프 일이라는 녀석이 일단 세팅이 되어야 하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점의 좌표가 여기가 뭐일 수밖에 없냐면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x는 이에서 극소, 극값을 가져야 되니까 극소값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지점을 통과하는 직선, 얘가 여기서의 좌표가 일, 에프 일이 되니까 얘는 y는 에프 일이 되겠죠. 그쵸? 그럼 여기서 꺾어 올리게 되는 형태가 돼야 되니까 얘에서는 미분 불가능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게 되고, 여기가 a가 되죠. 그래서 a가 이보다 큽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니까. 됐나요? 그럼 이 y는 에프엑스는 그래프는 이가 되어야 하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럼 여기서 접점, 극소, 여기가 다시 만나는 점이니까 사차 함수의 비율 관계에서 얘가 몇 대면 삼 대 일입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요거의 길이가 일이니까 삼 대 일이니까 삼분의 일을 주면 삼분의 일이죠. 그럼 a는 얼마가 될 거야? 삼분의 칠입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는 뭘로니까 y는 k에 x 마이너스 일에서는 삼중근 가지니까 일에 세제곱에 x 마이너스 삼분의 칠인 그래프가 사차 함수 에프엑스예요. 이렇게 하겠죠. 근데 자 봤더니 미분을 해야 돼. 그쵸? 미분해야 되는데 미분하기가 귀찮으니까 어? 무슨 함수만 우리가 알 수만 있다면 도함수, 삼차 함수만 찾을 수 있으면 그냥 문제풀이는 편하죠. 그러고 보니까 아, 얘를 그냥 미분하는 것보다 너라는 이제 도함수의 개형은 도함수의 개형은 감소하다가 영 됐다가 감소하는 거니까 이러한 그래프가 지금 만들어지겠군요 라는 거죠. 여기가 얼마고? 일이고 여기가 이죠. 그래서 마, 마, 불 감소하다 영 됐다 감소했다가 이에서 영 됐다가 다시 증가하는 그래프 y는 f prime x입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얘를 미분하는 것보다 f prime x라는 녀석이 최고차항 계수에 미분하면 삼 케이가 될 텐데, 그쵸? 삼 케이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한 점에서 만나니까 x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찾는 것은 f prime 오가 되는 거고, 그럼 삼 케이에 오를 대입하면 십육, 삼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맞나요? 그 다음에 f prime 삼은요. 삼 케이분의 그 다음에 여기다 대입하니까 사, 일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랑 동일하죠. 그러면 이것분의 이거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그냥 꼼수 써서 삼 케이, 삼 케이 사, 사 약분이 되니까 얼마가 되겠네? 십이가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